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 즉 일곱 살 때 제가 그린 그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그 노래방, 그거 노래방, 네, 뭐, 또 것처럼 음, 생각보다 크죠? 네. 김윤우. 저는 전화번호도 빼고, 그리고 또 비밀번호 그런 거 빼고 생일 같은 거 다 공개합니다. 달라도 함께하자. 예서, 예선 여자인데 김윤우. 어, 뭐지? 이게 뭔 뜻이야? 쓰지 마라, 기은. 귀가 튼튼하게 잘, 잘게가 아니라 잘 하게 아이.
그때는 내가 잘 몰랐나 보네.
트리케라톱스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거거든요. 트리케라톱스 진짜 최애였어요. 최애. 최애. 최애 별명이었고, 공룡 그리기. 이건 뭐지? 아, 딸기 체험, 딸기 체험 같고요. 이건 종이. 잠깐만요. 이게 내가 만든 네, 김윤우.
기억나?
당신은 누구야, 당신은. 아, 뭔가 귀신 영화에서 볼 법한. 그래도 이때쯤이면 그나마 잘 그렸네요. 아, 왜 내 시선을 봐. 아, 보지마, 보지마. 바나나, 사과, 블루베리. 뭐 이건 배를 그렸네요.
흙으로 만, 그림을 만든 모습. 이것도 흙으로 비누 거품. 이게 비누방울 같은 거품이었다고. 마이크, 아, 마스크는 꼭 끼고 다니기. 물 많이 마시기. 깨끗하게 씻기. 맞고요. 이건 우리 엄마가 솔직히 우리 엄마가 응원하고 싶은데. 자, 영어는 어떻게 썼, 썼지? 네. 영어는 왜 있는 거야? 이거 뭔 뜻이지? 근데 엄마 이거 뭔 뜻이야?
아무 뜻 없어. 그냥 윤우가 아무거나 쓴 거야.
녹아가고 있는 거 같은데. 아이스크림. 이건 손질이 된다면. 이건 왜 초코송이가 있지? 초코버섯 먹은 건가? 이게, 이게 초코버섯인가? 어떻게 저 까먹었습니다. 그거 이야기. 얼굴 왜 이래? 꿈에선 나오지 않게. 이거는 왜 저거? 응. 아무튼 수박 수염장은 그나마 낫네요. 그나마. 가장 낫고. 기린? 음, 뭐야, 왜 이거 앉아있는 거 표현 못해서 이러는 것 같거든요. 음식? 이때 나는 왜 그랬을까? 사고 싶은 물건. 이건 똥이야, 이건. 주, 주먹밥. 문구점을 어떻게 사? 똥. 나무 판자. 환경을 위해 킥보드 타고 다니기. 맞, 맞죠? 이건? 음.
줍깅 하는 게 좋아요. 이때 줍깅이란 말을 어떻게 알았어?
어린이집에서 배웠어, 그치?
마이, 맘이야, 어려워. 이거 저 글씨 못 썼을 때. 지금 쓰면 아이가 그나마 맞는 표현이란 사실.
아빠는 줄넘기 어땠어?
비밀 봐봐. 아니, 말 안, 말을 계속 해도 줄넘기 그거 통과는 못했고.
아, 그래?
응.
아쉬웠겠다.
한번 봐봐봐.
응?
이거 김유나. 이건 무슨 홍수난 거야 뭐야? 궁은?
아유,
궁완? 이, 이런 글자는 없는 걸로 아는데. 뚜껑으로 장난감 물고기 만들기. 이거 이렇게 썼, 썼던 것 같고 이미 좀 많네요.
아이고, 걸렸어. 어디서 걸렸어, 그냥?
은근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야 해.
어, 그래서 힘들어.
응, 응, 말해도 괜찮아. 까까 할머니 대항 놀이터 가기 노래방. 노래방. 지, 지금 과거에 나도 지금도 전 아직도 노래방을 좋아한다는. 이건 쌀 같죠? 이건 쌀? 쌀 같은 이것도? 이것도 쌀 같은 거 같죠? 이게 쓰레기통이 아니야. 어, 이게 그나마 좋네요. 이것도 맛있겠다. 안 쓰던 불끄기. 엄마. 그냥 그렇다. 왜 그랬을까? 내가 만들고 싶은 로봇. 이거 무슨 로봇. 환경보호 로봇. 지구의 환경을 깨끗하게 해줘. 음, 생각 좋네. 네, 이, 이랬고요. 어, 저 있네요, 이거. 완전.
이렇게 그나마 이때는 글씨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추억이다. 그럼 안녕.